안녕하세요. 일상을 영화같이 담는 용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저의 장비의 한 30%는 이곳에서 사는 것 같아요. 난라이트 조명. 또 최근에 제가 반자동 삼각대 리뷰한 적이 있는데 포토프로의 AK68 제품, 그리고 뭐 그 밖에 팔캠이라든지 아니면 스몰리그라든지 이 회사에서 참 많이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유쾌한 생각입니다. 오늘은 유쾌한 생각 오프라인 매장이 있다고 해서 거기 구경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, 그리고 뭐 혹시 살 게 있... 자, 그럼 바로 유쾌한 생각 오프라인 매장으로 들어가 볼게요. 뭐 이런 거 해야 되나? 안 돼! 시계 방향으로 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거 되게 탐난다. 이거 딱 데스크나 이런 데 괜히 놓고 싶은 지윤테크. 이거 60W가 이렇게 작았어? 이거 되게 탐난다. <laughs> 사.
정신 차려.
그 지윤테크에는 우리 짐벌도 있어요. 가벼운 미러리스 카메라 올릴 수 있는 M3S 서부터 그리고 프로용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드러나 볼까? 그 RS3 쓰는데 이것도 좋거든요. 좋은데 이거 진짜 탐나네. 크레인4 이거 요 손목 받침대? 이런 DJI. 지금 여기 DJI 제품들이 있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산 장비들 중에서 가장 강추하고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<laughs> 들고 있죠? 오즈모 포켓 3입니다. 이거의 활용도가 너무 높아가지고, 그리고 너무 간편하고, 그에 반면 영상 퀄리티도 꽤나 좋아가지고 정말 강추하는 제품 여기 있어요. 우리 여기 오즈모 포켓 3입니다. 제가 정말 잘 쓰는 제품 중 하나 또 뭐 있죠? DJI 마이크. 이게 이제 DJI 마이크 1 초기 버전, 그리고 이게 DJI 마이크 2입니다. <laughs> 깔끔하죠? 이것도 이제 제가 오즈모 포켓 3 콤보 사가지고 DJI 마이크가 하나 딱 들어있더라고요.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지금 요거 하나 구매를 할까 고민 중인데 언젠가 다 바뀌어 있지 않을까? 1에서 다 2로 바뀌어 있지 않을까? 32비트까지 오디오 레코딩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24비트랑 16비트는 사실 많이 크진 않은데 32비트는 피크를 쳐도 내리면 내려가더라고. 굉장히 장점이 많은 마이크지 않나. 그리고 또 사용하기가 너무 간편해. 그래서 진짜 강추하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드론 DJI 또 뭐 출시하던데 <laughs> 출시한다고 떴던데. 그리고 짐벌 우리 RS 시리즈 짐벌도 또 나오는 것 같던데, 아, 궁금하다. 아, 제가 정말 정말 <laughs> 잘 쓰고 있는 제품 바로 팔캠입니다. 팔캠. 이건 정말
그냥 모든 제품에 <laughs> 다 꽂아서 케이지까지 바꿀 만큼의 영향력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
저는 이제 심지어 여기 보이시죠? <laughs> 네, 오즈모에도 달아놨어요. 오즈모에도 달아놨고, 난 지금 요 마이크에도 좀 어떻게 달 수 있나? <laughs> 진짜 모든 장비에 팔캠으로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. 이 팔캠의 최고의 장점은 어떠한 그 퀵 릴리즈보다도 정말 장착과 탈착이 너무 편리해서 모든 제품에 다 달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원래 스몰리그 케이지를 이용을 했었는데 최근에 팔캠 케이지로 다 바꿨어요. 왜냐하면 F38 quick release를 우리 스몰리그에 꼈을 때 돌아가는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방지하려고 아예 그냥 팔캠 케이지로 싹 다 바꿨어요. 지금 우리 지금 흑구가 2원으로 지금 촬영 중인데 이거 팔캠으로 바꿨어요. 여기 이제 요 밑에 보면 하단에 네, 이렇게 있어요. 바로 F38로 연결이 되고 F38 plate로 이용한 모든 것들이 장착되게끔. 제가 이거 단점이 좀 불편하다고 느꼈던 게 돌아가는 문제가 있는데 그 개선품이 또 있어요. 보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앞부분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걸 좀 방지하는 그런 개선품 버전이에요. 요거 구매하시거나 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렇게 이게 F38 plate인데 여기 작은 4분의 1인치 나사가 있어요. 그거 두 개를 꽂으면 또 돌아가는 거 방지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. 지금 제가 F38에서 제일 구매하고 싶은 게 브이로그 찍잖아요. 그래서 아이랑 같이 브이로그 찍을 때 이 카메라를 이게 아이를 볼 때는 카메라를 잠깐 내려놔야 되는데 이게 땅바닥에 내려놓기가 너무 싫은 거야. 그래서 제가 여기다 좀 걸면 좋겠다. 그래서 있는 제품이 아마 이거예요. 이거. 야, 지금 그 넘버를 모르겠는데 요거를 가방에다 이렇게 딱 꽂고 카메라를 여기다 이렇게 탁 장착을 하는 거예요. 이게 너무 필요하더라고. 잠깐 아이 볼 때는 여기다가 탁 꽂아놓고, 아니면 내가 지금 안 찍을 때는 잠깐 이렇게 탁 걸어놓고 가방에 걸어놓고 다니면 편하지 않을까 해서 요거는 좀 제가 구매하려고 하거든요. 아무튼 진짜 팔캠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어디서 살 수 있다? 유쾌한 생각이에요. 영상에 있어서 중요한 게 있어요. 당연히 영상미도 중요하겠지만 그거 말고도 뭘까요?
뭐 조명 세팅이나 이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조명과 마이크를 저는 그냥 오디오랑 조명이 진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영상에 있어서 비싼 제품을 추천하기는 좀 애매하고 저렴하면서 가성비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리한 조명이 있다면 이 난라이트의 이 제품.
이제 실제로 저 유튜브 촬영할 때 무드 조명은 요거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간단한 제품 촬영할 때는 요 조명을 많이 씁니다. 한번 켜볼까? 되게 그리고 어우씨, 왜 중국어로 돼 있어? 리뷰할 때 그리고 간단하게 카메라 켜서 뭐 찍어야 할 때 무조건 쓰는 제품입니다. 리토라이트 5C라는 제품이에요. 막 지금 캔들 모드 그리고 색온도 조절할 수 있고 무드 조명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. 요게 이제 다 자체 내장 배터리가 있어서 여기 시간이 표시가 돼요. 1.4시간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잔량 표시돼 있고 이거를 한 50% 미만으로 또 설정을 하면은 진짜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배터리가 부족하다 하면은 여기 C타입 꽂아서 보조 배터리 물려서 쓰면은 정말 많이 찍거든요. 우리 그 아이스크림이라는 단편 영화 찍을 때 이거 텐트에다 무드 조명으로 썼었어요. 작고 가볍지만 쓰기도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활용도가 높은 제품 정말 강추합니다. 이거 화보튜브 바 조명 요거를 이렇게 막 여러 개 놓고 뮤직비디오나 그 광고 촬영할 때 한번 써보고 싶은 바람이 있네요. 전시를 굉장히 잘 해놓으신 것 같아. 지금 60부터 뭐 100, 300, 200, 200, 300, 요거는 몇이냐? 2400이 2400, 2400. 이게 항상 조명은 느끼는 거지만 많을수록 밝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줄일 수 있거든요. 영상은 조명 예술이 아닌가. 네, 진짜 이 조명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피사체를 표현하는 방법이 그리고 그 영상을 표현하는 방법이 풍부해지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제가 이래봬도 미대를 나왔거든요. <laughs> 그렇다 보니까 이 조명하는 거에 있어서 관심이 많다. 조명을 더 구매를 해.
정신 차려.
여기 보면은 유쾌한 생각에서 여기 매장 오시면은 이렇게 조명을 한눈에 제품들을 볼 수 있게 또 잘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어요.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와, 근데 진짜 갖고 싶다. 이 정도는 아니어도 나 한 500 이런 거 갖고 싶긴 하다. 요랬을 때 제 얼굴이 어떤지
진짜 못생겼어.
조명을 봐주세요. 딴 거 보지 말고. 확실히 조명이 있고 없고 차이는 매우 크다. 개인적으로 또 좀 투자를 해야 된다. 물론 카메라도 좋겠지만 카메라 렌즈 좋은 렌즈 쓰면 좋겠지만 저는 더 투자를 해야 한다면은 조명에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. 만약에 집에서 찍는데 형광등 아래서 FX3나 <laughs> 알파7 S3 이런 카메라로 찍는다? 저는 그 핸드폰으로 찍는 거랑 뭐가 다른가 싶어요. 그래서 진짜 잘 찍고 싶다, 난 좀 고퀄로 찍고 싶다 하면은 적어도 메인 조명 하나랑 그리고 백라이트 정도, 백라이트나 필 라이트 정도 뒤에다 놓는 무드 조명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는 좀 필요하지 않나. 근데 너무 비싼 거 필요 없고 이런 지금 이런 거, 이런 제품들 이런 거 진짜 크기도 작고 하나 딱 설치해두면 좋거든요.
진짜 한 60 정도만 써도 실내에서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아니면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은 60 조명에다가 지금 이거는 바로 직광인데 그리드가 있어요. 그리드 그거 하나, 이거 이런 거 말고 이거 작은 것도 있거든요. 한 둘레 한 60 정도 돼, 60cm 정도 되는 것만 해도 될 것 같아. 그런 거 하나 집에서 딱 켜놓고만 해도 벌써 얼굴이 확 뽀샤시해집니다, 진짜. 그래서 좀 투자하고 싶다 하면 저는 오히려 조명에 좀 투자를 하는 게 더 좋지 않나. 괜찮은데? 반사로 때려서 하는데도 이렇게 서면은 어때? 얼굴이 문제야? 지금 제가 제일 탐나는 거는 이 지금 파보튜브 바 조명이라 이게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. 우리 뭐 단편 영화 그리고 광고 촬영 갔을 때 이 기동성도 해결이 되면서 분위기까지 낼 수 있고 또 나름 조명 역할도 밝아가지고 조명 역할도 잘하고 배터리 오래가고 해가지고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진짜 한 몇 개 사고 싶어요. 비상금을 털어야. 비상금 없어 여보. <laughs>
그만해.
자, 여기 포토프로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이 요겁니다. AK68 제품. 이것도 해봐야지. 마이크 요 VM30의 장점, 무선 마이크여가지고 이렇게 플레이트 껴놓고 삼각대에다가 딱 거치하면 돼. 꿀이죠? 자, 이렇게. 이게 진짜 좋은 게 끝. 되게 튼튼해요. 그리고 요 제품 아주 잘 쓰고 있다. 유쾌한 생각에서 계속해서 그 체험단을 많이 뽑고 있어요. 만약에 유튜브나 뭐 블로그나 이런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운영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서 진짜 이 제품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만약에 좀 좋은, 좀 간편하게 쓰면서 좀 퀄리티 좋은 삼각대를 좀 원하신다 하면은 이 제품 좀 구매하는 것도 저는 강추드립니다. leveling까지도 다 되고 제 그 리뷰한 거 있거든요. 리뷰한 거 참고하셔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코미카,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무선 샷건 마이크인데 무선으로 쓰고 있죠. 요 VM30이라는 모델인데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좋은 게 무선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. 원래 VM30 이거 이전 모델을 썼었는데 좀 단점이 몇 개 있었거든요. 근데 이 VM30 신형 나오면서 단점들이 되게 대다수 보완돼서 그리고 더 좋게 무선 마이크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나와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
네, 이거 샀습니다. <laughs> 찍으러 다닐 때 간단하게 이렇게 딱 착용하는 게 너무 필요했어가지고 잘 써보겠습니다.
이번에 유쾌한 생각 오프라인 매장을 둘러보면서 조명, 마이크, 짐벌, 삼각대, 그 밖에 다양한 사진과 영상 장비들을 직접 보고 체험해볼 수 있어서 너무 구매하고 아니 너무 재밌었습니다. 오늘 추천한 제품들은 제가 직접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쯤 유쾌한 생각에 방문하셔서 체험해보고 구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